4A 더하기 2 곱하기 3.14A. 그럼 몇이냐? 6.28, 10.28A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793번 하겠습니다.
누가 타자를 치는데?
누구냐?
누구냐?
이서연인 것 같은데?
타자 친 사람 누구냐? 이마에 마스크 쓰는 사람이냐?
네.
793번 하겠습니다.
뭐하냐?
야, 니네 104쪽, 105쪽에도 질문 많니?
네, 많을 예정이에요.
어우, 못 쉬겠네.
그리고 적어야지, 적어야지.
아, 아니에요. 없을 예정. 괜찮아요.
<laughs> 야, 왜 갑자기 웅성웅성 웅성웅성 거리기 시작하죠? 쉬는 시간이 없을 것 같다니까? <laughs> 이지성 뭐해?
뭐가요?
그거 괜찮다. <laughs> 이지성.
아, 진짜 더러워.
아우, 지성이 이거 썸네일로 쓰고 싶어요, 이거 이렇게. 썸네일.
씁시다.
어?
10초이요.
알 수 없는 알고리즘.
야. 하하, 793번 보겠습니다. 요거 하고 쉬었다 가야 될 것 같네요. 정가가 X1인 제품을, 이거 저기네. 좀 이거 좀 더 넓게 써야 되겠다.
790.
자, 원가. 원가 얘기가 나오나? 아니, 그런 얘기는 없네. 정가랑 판매가만 있으면 되네. 정가, 원래 가격, 원래 가격이라고 하면 헷갈리겠다. 물건을 사러 가게에 들어갔는데 그 물건에 붙어있는 가격. 근데 보통 이때 이 가격에 계산을 안 하고요. 할인해줘요. 실제 지불하는 금액, 판매가. 자, 정가가 X1인 물건을 A 가게에서는요, 40% 할인해서 팝니다. 40%를 깎아준다는 얘기야. 100 중에 40을 빼고 60만 받는다는 얘기잖아. 100 중에 60만 받는다. 100분의 60. 다시 말하면 0.6x1. 여기까지 바로 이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B 가게에서는요, 똑같이 X1인 물건을 30% 할인한 후, 일단 여기까지. 30% 할인했다는 얘기는 뭐야? 30% 할인. 다시 갑니다. 뭐야 얘는? 100, 원래는 100인데 이 중에 30을 빼고 70만 받겠습니다. 이 뜻이지. 70만 받겠습니다. 100분의 70만 받겠습니다. 0.7x만 받겠습니다. 이 뜻이야. 여기까지. 그 다음에 보니까 뭐야? 이렇게 할인하고 거기에 10%를 또 할인한대. 이거에 10%를 또 할인한다는 얘기야. 여기에서 이거에 0.7x라고 하는 것에 또 100분의 10, 100개 중에 10은 빼주고 10은 빼주고 90만 받겠습니다. 이 뜻이지. 100분의 90이죠. 0.9 곱하기 0.7x1이라는 거야. 이런 뜻이야 이게. 그러면은 0.97에 63, 63x1 이렇게 되는 거야. 0.63x1. 이게 얘들아 봐라. 맨 처음에는 30% 할인했고 그 다음에 다시 10% 추가 할인이지. 이게 그냥 이걸 두 개 더 해버려가지고 아 40% 깎아줬네? 이러면 잘못 생각하는 거야. 이걸 더 하면 안 돼요. 실제로는 이 두 개는요 63%만 받는 거니까 27% 깎아준 거야. 이런 뜻이야. 이게 비율이라서 그래, 비율. 덧셈하면 안 돼, 이게. 곱하기 나누기야. 그래서 덧셈 해버리면 이상하게 나와버리는 거야. 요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30% 할인했어요. 0.7. 거기에 10% 또 할인해서 0.9. 이거 따로따로 계산해서 0.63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알겠어요? 다시 이게 어떻게 나온 거라고? 30% 할인했죠? 그래서 0.7을 받은 거고 10%를 또 할인했죠? 그래서 0.9. 이게 두 개가 곱해져서 0.63을 가게를 물건을 받은 거고 할인은 27을 깎아줘서 63이 나왔다는 얘기야. 이 뜻이에요. 63을 27을 깎아줬으니까 0.63만큼 물건값을 낸다 이 뜻이야. 어느 가게에서 사는 게 더 싸냐?
A 가게.
A 가게가 더 싼 거야. 만약에 내가 1,000원짜리 물건이었으면은 여기는요 600원 내면 되는 거야. B가게에서 샀으면은 630원 저기 돈 내야 되는 거야.
30원 차이.
그냥 아무거나 먹지 마.
30원이 아니지. 얼만큼 차이 나는 거야?
30원 아니에요?
그건 내가 예를 든 거고. 0.6x1하고 0.63x1하고 그 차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1억이면은 1억에 6천만 원하고 6,300만 원?
아니, 이게 얼마큼 차이 나는 거야? 이게 만약에
0.3x, 0.03x, 0.03x.
그렇지. 여기에서 이걸 빼야지. 여기에서 이걸 빼야죠. 그러면은 0.03x 이렇게 말해야 답을 얘기하지. 그래서 내가 아까 1,000원짜리 물건이었으면 30원 차이 나는 거고, 10,000원짜리 물건이었으면 300원 차이 나는 거고, 뭐 이런 거예요.
1억이면은 300만 원?
그렇죠. 지석아, 머리에 꽃이 잘 어울리네요.
꽃을 든 남자.
<laughs> 꽃을 든 남자라고요? 꽃을 쓴 남자네요, 너는. <laughs> 지석아, 너 만화 캐릭터 같아. 자, 그러면 지금 몇 분이죠?